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오십오 년 양띠가 그동안 쌓아온 인내와 성실함이 빛을 발하며 인간관계에서 큰 신뢰와 도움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 돈 문제, 당첨 기회, 예상치 못한 지출 같은 일로 고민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조심해야 할 점과 함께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하며 그 해답을 재물 흐름, 작은 행운, 뜻밖의 이득, 그리고 운을 북돋아줄 풍수 아이템으로 나눠서 아주 현실적으로 알려드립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십오 년생 양띠의 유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뜨거운 불의 기운이 절정을 이루는 시기이며 양띠에게는 바깥 활동이 많아지고 사람들과의 접촉이 활발해지는 달입니다. 특히 여름의 중심으로 들어서는 시점인 이달은 불의 기운이 세차게 작용해 땅의 기운을 가진 양띠에게는 피로감을 주는 동시에 외부로부터의 자극도 많아집니다. 이는 감정의 기복과 신체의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어 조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불의 기운은 양띠가 원래 가진 부드러움과 온화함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역할도 하므로 사회적 관계에서는 사람들의 신뢰를 얻기 쉬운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같은 세대나 참 오랜 인연에서 오는 만남이 활발해지고 이를 통해 소통과 지지가 강화되는 흐름입니다. 이번 유월에 오십오 년 양띠가 얻게 되는 가장 좋은 점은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가 강해지고 이를 통해 크고 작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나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들에게서 되돌아오는 따뜻한 보답의 기회가 생기며 이로 인해 정서적 만족뿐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이 생기거나 말없이 응원해주는 사람이 늘어나는 등 대인관계에 복이 따르는 달입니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말이 아닌 실질적인 결과로도 이어질 수 있으며 사람을 통해 기회가 생기고 관계가 안정되면 자연스럽게 다른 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내 주변을 정리하고 인간관계를 선별하여 좋은 인연에 더 집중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많은 사람과 얕은 인연을 맺는 것보다는 깊이 있는 소수의 관계를 다지는 것이 훨씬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흐름이 있을 수 있는 이 시기에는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이나 나에게 불안한 기운을 주는 사람과의 교류는 줄이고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는 사람과 자주 어울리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이 편해야 집중력도 높아지고 판단도 흐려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 산책, 가벼운 운동, 규칙적인 식사 등 생활 습관을 바로잡는 것도 필수입니다. 몸이 무거워지고 기력이 떨어지는 시기인 만큼 규칙적인 생활이 운의 흐름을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반대로 이번 달에 주의해야 할 부분도 분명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이 예고 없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크게 상처로 이어질 수 있고 사소한 오해가 깊은 감정의 골로 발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는 불의 기운이 언어와 감정을 과열시키기 때문이며 조금만 자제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무시하고 말이나 행동을 감정에 따라 내뱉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후회로 남게 됩니다. 특히 자녀나 배우자와의 갈등은 오래도록 관계에 영향을 줄 수 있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대화보다 침묵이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시간을 두고 풀어나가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은 충동적인 결정입니다. 이번 달은 마음이 급해지고 뭔가를 빨리 해내고 싶은 욕구가 강해지는 흐름이 들어오지만 이럴 때일수록 한 걸음 물러서야 합니다. 특히 재정적인 부분에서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확신 없는 투자, 타인의 말만 믿고 하는 계약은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매력적인 제안도 실제로는 함정이 숨어 있을 수 있으며 가까운 사람일수록 실망이 클 수 있습니다. 또한 체력적으로도 갑작스러운 무리한 일정, 더위에 장시간 노출되는 상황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절대 피해야 합니다. 과신하지 말고 내 몸과 마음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이번 달을 안전하게 넘기는 지혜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유월은 양띠에게 있어 사람을 통해 기회를 얻고 감정을 다스려야 하는 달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이 큰 복을 불러오지만 동시에 그 마음이 상처받지 않도록 단단하게 지켜야 할 시기입니다. 말보다 마음을 먼저 다스리고 행동보다는 생각을 깊게 해야 할 때이며 그러한 태도만이 이 뜨거운 시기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게 작용하면서 재물의 흐름에 큰 영향을 주는 시기입니다. 여름 한가운데로 들어서면서 외부적인 자극이 많아지고 예상하지 못했던 지출이나 돈과 관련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특히 양띠는 땅의 기운을 타고난 띠인데 불의 기운이 이 땅을 말리고 태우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 금전적인 안정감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가진 사람조차도 지출이 늘어나거나 계획에 없던 돈 나갈 일이 생길 수 있는 흐름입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돈을 어떻게 버느냐보다 어떻게 지키느냐가 훨씬 중요한 핵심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달 양띠가 재물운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인연 속에서 갑작스러운 도움, 제안이나 후원 제의가 들어올 수 있으며 실질적인 금전 혜택이 동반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과거에 도와준 사람으로부터 되돌아오는 보답이나 예전에 맡겨두었던 자산에서 수익이 생기는 흐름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재 없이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도록 조절 능력이 상승하기 때문에 지나친 탐욕만 피하면 안정적인 재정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내 것이 아닌 돈에서 손해를 보지 않고 내 주변의 사람을 통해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구조는 이달의 특별한 기운 중 하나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현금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재정의 구조를 재정비하는 일입니다. 불의 기운이 과도하게 작용하면 감정적인 지출이나 충동적인 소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사전에 지출 계획을 세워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정지출, 변동지출, 유동자산, 예비비 등을 명확히 분리하고 당장 필요하지 않은 소비 항목은 과감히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은 돈이 빠져나가기 쉬운 구조이기 때문에 막지 않으면 금방 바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 간의 동거래나 친구와의 금전적 약속도 반드시 기록으로 남기고 말이 아닌 문서로 증명해야 혹시 모를 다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보험, 저축, 부동산 관리 등 장기적인 자산 운용 계획을 점검하는 것도 매우 유익한 시점입니다. 반면 이달 양띠가 재물운에서 겪을 수 있는 안 좋은 점은 돈에 대한 걱정과 불안감이 늘어나고 작은 손실에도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마음이 약해지고 사람 말을 쉽게 믿게 되는 경향이 커져서 괜찮아 보이는 제안에 쉽게 끌릴 위험이 큽니다. 금전 문제로 가까운 사람과의 갈등이 발생하거나 투자와 소비에 대한 생각 차이로 인해 불편한 대화가 생기기 쉬운 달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은 일확천금을 기대하기보다는 작더라도 확실하고 안정된 수입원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라면 더욱 보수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하며 작은 수입이라도 꾸준히 이어가겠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돈 문제로 인해 감정적으로 행동하거나 확신 없는 곳에 큰 금액을 맡기는 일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소문이나 소개로 인해 알게 된 투자, 사업, 상품권, 고수익 정보 등에 현혹되기 쉬운 구조이므로 단호히 거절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이 권한다 하더라도 평소에 하지 않던 일이라면 더욱 조심해야 하며 모임 통장이나 공동자금 운영도 불협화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집안의 큰 물건을 바꾸거나 고가의 가전을 교체하는 등의 큰 소비는 다음 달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은 새로 버리기보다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할 시기이며 계획하지 않은 돈 흐름은 반드시 문제를 동반합니다. 돈이 나가면 들어오는 법이라는 막연한 믿음보다는 나갈 구멍을 막아야 들어오는 길이 열린다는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이번 달 재물운의 핵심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번 유월 양띠의 재물운은 외형적으로는 큰 흐름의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매우 복잡한 감정과 유혹, 불안이 교차하는 달입니다. 중심을 잃지 않고 나의 재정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며 감정적 소비를 조절할 수 있다면 크고 작은 손실을 막을 수 있고 나아가 사람을 통해 도움을 얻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돈은 숫자가 아니라 신뢰에서 흐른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조심스럽고도 단단하게 지켜낸다면 이달의 재물운은 오히려 든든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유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유월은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양띠에게는 내면의 에너지보다 외부의 자극이 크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이런 흐름은 우연한 기회나 복권, 추첨, 이벤트 같은 당첨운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당첨이라는 것은 운과 타이밍, 집중력, 무심함 사이에서 일어나는 복합적인 결과인데 이번 달의 흐름은 외부 자극이 강하다는 점에서 기회는 열려 있으나 집중력이 흩어지기 쉬운 환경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양띠는 올해 전체적으로 내면 안정과 감정 조절이 중요한 흐름 속에 놓여 있고 육월에는 이를 방해하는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운이 들어오더라도 놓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첨운의 흐름은 잡으려는 집착보다는 무심함 속에서 오는 것이 많은데 이번 달 양띠는 머리가 복잡해지고 감정도 들쑥날쑥해지면서 그 무심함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시기입니다. 이런 가운데에서도 양띠가 이번 유월의 당첨운에서 기대할 수 있는 가장 긍정적인 요소는 귀인의 기운이 강하다는 점입니다. 당첨운이 스스로에게서 직접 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의 관계를 통해 간접적으로 이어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나 정보 속에서 뜻밖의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용한 성향의 사람, 오랜만에 연락한 지인 또는 나이 차이가 있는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복권 정보나 이벤트 당첨 기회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접 복권을 사서 기대하는 것보다는 누군가가 알려주는 기회를 통해 뜻밖의 결과를 얻는 경우에 운이 붙기 쉽다는 것이 이번 달 양띠의 당첨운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누가 알려준 정보를 흘려듣지 말고 메모하거나 행동으로 옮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당첨과 관련된 기회가 어디서 흘러나오는지 촉을 세우고 그것을 행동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통해 오는 운이 강한 만큼 대화를 많이 하고 정보에 귀 기울이며 귀찮더라도 작은 행사나 추첨 이벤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대형 복권보다는 생활 속에서 참여할 수 있는 소규모 추첨이나 지역 커뮤니티 중심의 응모 행사가 오히려 당첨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무리한 돈을 들이기보다는 무료 응모, 적은 금액의 복권, 선물형 추첨에 응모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금전적인 액수보다는 작지만 기분 좋은 행운을 기대하고 접근하면 실제로 긍정적인 흐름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소비 중에서 당첨 기회가 있는 상품이나 행사에 관심을 기울이면 생각보다 빠르게 작은 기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 당첨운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점은 욕심이 과해질수록 운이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욕심이 앞서면 판단이 흐려지고 실수로 이어지며 좋은 기회도 잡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 양띠는 마음이 급해지고 조급한 성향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더욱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고 얼마나 기대하고 있는지를 솔직히 점검해보지 않으면 스스로의 실망감만 키울 수 있습니다. 당첨운이라는 것은 한 번의 기회로 인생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내게 맞는 타이밍이 오는 것이기 때문에 조급하거나 과한 기대는 오히려 운을 방해합니다. 당첨을 기대하며 생활에 집중하지 못하거나 실질적인 일상에 소홀해지면 결국 손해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번 달 절대 피해야 할 것은 큰 돈을 걸고 당첨을 기대하는 모든 행동입니다. 거액의 복권, 인터넷 추첨 투자, 고수익을 내세운 사행성 이벤트 등은 절대로 피해야 하며 특히 온라인을 통한 무분별한 응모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품 행사에는 단호히 거절해야 합니다. 잘 알지 못하는 플랫폼에서의 응모는 개인정보 유출이나 금전적인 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일확천금을 노리는 욕심은 결국 마음의 허탈감만 남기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이 추천하더라도 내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추첨형 투자나 공동 응모 방식은 운을 망칠 수 있는 위험 요소입니다. 이달은 작은 행운을 즐기되 큰 욕심은 철저히 배제해야 당첨운이 실현될 수 있습니다. 이번 유월의 양띠 당첨운은 기회는 있지만 선택과 집중이 관건인 흐름입니다. 말 그대로 무심한 듯 행동하는 가운데 주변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기회를 얻고 생활 속에서 작은 행운을 챙기는 구조입니다. 당첨운이라는 것은 손에 잡힐 듯 잡히지 않는 흐름 속에서 지나치지 않고 챙길 줄 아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당첨 자체보다 그 기회를 알아보는 눈과 행동력, 그리고 무리하지 않는 현명한 접근이 결국 운을 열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이번 달 양띠는 말수가 적고 조용한 사람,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 또는 일상 속에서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정보에 주목해야 하며 그것이 곧 행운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조급함보다 여유로움, 큰 돈보다 기분 좋은 작은 행운이 이달 당첨운의 키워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오 년생 양띠의 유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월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이며 양띠는 원래 온화하고 부드러운 기운을 가진 땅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땅은 메마르고 균열이 생기듯이 마음과 몸의 균형이 깨지기 쉬운 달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풍수용품의 활용은 단순한 장식의 의미를 넘어서 기운을 정리하고 에너지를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오십오 년생 양띠는 올해 전반적으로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면서도 외부 흐름을 유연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한 흐름이며 이번 달은 그 밸런스를 회복해줄 수 있는 풍수 아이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 물건은 청색 유리로 된 도자기입니다. 청색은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과도한 불의 열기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유월의 양띠는 감정의 열기가 쉽게 올라가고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불안정해질 수 있는데 이 청색 유리 도자기는 시각적인 시원함과 동시에 실제로 공간에 차분한 기운을 채워줍니다. 특히 집안 남서쪽이나 북쪽에 청색 도자기를 배치하면 불필요한 갈등을 막고 마음의 중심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도자기를 배치할 때는 가급적이면 반짝이는 유리 느낌이 있는 형태가 좋으며 단조롭지 않고 곡선이 들어간 디자인이 기운의 순환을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청색 도자기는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합니다. 물은 재물을 끌어들이는 기운과도 연관되기 때문에 무리한 지출을 줄이고 금전적 실속을 지켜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란하지 않지만 깊이 있는 에너지를 가진 이 아이템은 양띠의 내면에 쌓인 갈증을 채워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흰 수정으로 된 원형 구슬 장식입니다. 수정은 기운을 맑게 정화해주는 대표적인 풍수물질로 흐트러진 생각과 감정을 정리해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원형은 모든 방향에서 기운이 고르게 흐르도록 도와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편향된 기운을 중화시키는 데 적합합니다. 유월의 양띠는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 쉬운 달입니다. 불의 기운이 감정을 자극하고 마음을 흔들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 수정구슬은 중심을 다시 세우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침실이나 서재 또는 자주 앉는 자리 옆에 배치하면 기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머리를 맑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수정은 재물운과 당첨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데 이는 마음이 고요할수록 운의 흐름을 인식하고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복잡한 계산이나 선택이 필요한 시기에 수정은 복잡함을 단순화시켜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잡된 흐름을 차단하고 필요한 에너지만 걸러서 받아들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유월처럼 기운이 과도하게 몰리는 시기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소나무가 그려진 액자입니다. 소나무는 사계절 내내 푸르름을 유지하며 그 자체로 강인함과 끈기, 생명력을 상징합니다. 오십오 년생 양띠에게 이번 유월은 지치기 쉬운 시기입니다. 감정적 소모가 크고 신체적으로도 피로감이 누적되기 때문에 끈기와 의지를 회복시켜줄 기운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소나무는 이런 지친 에너지에 생기를 불어넣고 흐트러진 리듬을 다시 다잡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가정의 중심이 되는 거실 혹은 현관에서 집으로 들어오는 방향의 벽면에 소나무 액자를 걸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거친 기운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며 안정된 기운을 집안에 채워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풍경화 중에서도 소나무는 길게 뻗은 기둥과 두텁게 엉켜있는 뿌리가 상징하는 대로 뿌리 깊은 운의 기반을 상징하기 때문에 흔들리는 시기에는 이보다 더 좋은 기운을 지닌 그림이 없습니다. 재물의 기초를 다지는 데에도 효과적이며 집안의 오래된 문제를 안정적으로 해결하고 싶을 때 이 그림은 놀라운 작용을 합니다. 이번 유월은 기운이 강하게 요동치기 때문에 본인의 중심을 잡고 기운을 조절해 줄 수 있는 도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해주는 장식이 아니라 공간의 흐름을 바꾸고 마음의 방향을 조절해주는 진짜 힘을 가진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품과는 전혀 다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청색 도자기는 냉정을, 수정구슬은 정화를, 소나무 그림은 생명력을 상징하며 각각의 기운은 이 시기에 양띠에게 가장 필요한 세 가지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이번 달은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곧 운을 지키는 길이며 이 풍수용품들은 그 공간을 안정적으로 다듬어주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사용 방법은 어렵지 않으며 단지 위치와 방향을 잘 선택하고 정성을 담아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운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머무는 공간과 나의 마음이 준비된 상태에서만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바로 그 준비를 위한 가장 확실한 출발점입니다.